신과 함께 구독, 좋아요. 자, 에너지 보낼게요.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만약에 눈으로 사물을 보는 것을 나라고 한다면, 나라고 하거나 약이 새겨나거나, 무슨 약이 있어요? 만약에 눈으로 보는 걸 나라고 착각한다면 그건 실수라는 거야. 공자가 겪어서 안 겪어서? 보니까 밥을 먹고 있네. <laughs> 그걸 그대로 봤다면 그게 사실이요? 아니야. 그건 이데아가 아니고 팩트일 뿐이야. 팩트. 팩트에는 진실이 들어있나 안 들어있나? 팩트에는 이데아가 들어있지 않아. 진실. 진실이 true 들어있지 않다고. 진실이. 그거는 오직 팩트일 뿐이야. 팩트는 true가 아니야. 맞아 맞아. 이걸 해봐야, 천사한테 물어봐야 진실이 나와. True가 나와. 맞아 맞아. 팩트는 진실이 아닙니다. 어. 남편이 어떤 여자하고 차에서 딱 내리네. 마누라 딱 보고, 여보, 저 여자 누구야? 딱 이렇게 물으면서 눈으로 봤으니까 의심해야 하네. 근데 어, 내, 내 저 중학교 동기인데 우연히 만났어. 어디서? 버스 정류장에서 만나서 여기까지 집이 이 부근에 태워줬어. 뭐 이, 어디 이 지나가는 중이래. 그런데 이게 팩트인지 true인지 알 수가 없단 말이야. 맞아 맞아. 아니 이 남편이 그 여자와 무슨 something이 있는 거 아닌가? 아 그렇지 않으면 이게 진짜인가 가짜인가? 이럴 때는 그냥 천사 받은 사람은 간단해 안 같아? 간단하지? 천사님, 아까 우리 남편하고 내린 <laughs> 여자가 우리 남편하고 불륜 관계입니까? 아니래. 속 시원해 안 해? 아주 속 시원해요. 맞아 맞아. 남편이 전화 들으는, 여보 왜? 내가 오늘 저 초상집에 친구 초상 나서 오늘 저녁에 못 들어가. 아 그래요? <laughs> 그 천천히 오세요. <laughs> 뭐가? 천사가 있으니까. <laughs> 거짓말 할 수 있나? 거짓말을 남편이 할 수 있나? 가만히 있어봐라. 우리 마누라가 천사를 가지고 있지. <laughs> 천사님, 오늘 우리 남편 초상집에 친구 아무개 초상집에 갔습니까? 아니래. 그럼 우리 남편이 오늘 다른 여자하고 지금 있습니까? 그렇대. 그럼 끝난 거 아니야? <laughs> 아 맞아 맞아. 아 이게 팩트와 true가 분명하게 깔린 길에 나온단 말이야. 그런데 우리는 눈으로 보는 약이 새겨나거나 소리로 듣는 것을 진짜로 알면은 그것은 사도, 사도. 그것은 진실을 보지 못하는 거다고 하잖아. 그건 진실이 아니라고 해요. 사도, 사도. 허위를 믿게 되는 것이다. 눈으로 본 거와 귀로 듣는 공자 말 맞다나? 그건 착오야.
아, 맞아, 안 맞아요? 이런 오류를 우리가 범할 수가 있다. 어? 이게 공자 이야기에 비춰보면은 답이 나오지? 그건 가짜니. 신행 사도다 이 말이야. 이런 눈과 귀로는 불능견 진리를 볼 수가 없다. 절대 진리에 도달할 수가 없다. 눈과 귀만으로는 진리에 도달할 수 없다. 뭘로 도달하나? 천사. 맞아, 맞아. 천사. 맞아, 맞아요. 이 분명히 이거는 불경에서는 불능견 여래라고 그래. 여래. 부처가 될 수 없다 이 소리야. 그러나 나는 여기다 진리를 넣지 않았어. 그래 안 그래? 즉 그 말이 그 말이니까. 우리가 뭐 종교가 하는 데가 아니니까 여래라는 걸 빼고 절대 진리에 도달할 수가 없다. 그건 팩트일 뿐이다. 눈으로 보고 귀로 들은 건 팩트일 뿐이야. 실제 허경영을 만나보면 그게 아니네. 아니 방송을 보고 분명히 듣고 봤는데 저놈이 저거 뭐 여자하고 뭐, 뭐 어쩌고 저쩌고 뭐 독신인데 뭐 여자하고 연애하고 뭐 어쩌고 이랬는데 실제 그 사람을 가서 보니까 <laughs> 맞아 맞아. 그 사람한테 가서 진짜 말 자세한 설명을 듣고 보니까 내가 눈으로 보고 귀로 들은 거는 가짜네. 이런 사람이 있어 없어? 많아 안 많아요? 응? 그러니까 불능견 진리야. 절대 진리를 볼 수 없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천사. 천사가 아니고는 진리를 볼 수가 있나 없나? 그러니까 이 세상이 온통 오류투성이야. 오류투성이. 맞아 맞아요? 맞아 안 맞아요? 맞아 안 맞으면 맞아 맞습니다만 하나 그 다음 나가는 게 있어야 되는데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요 안 맞아요? 아. 소리를 소리로만 들으면 안 돼. 그 속에 뭐가 들어있겠어? 박수가 들어있는 거야. <laughs> 나는 여러분들이 내 입에서 박수 소리가 나오면 이미 여러분 늦었어. 여기 걸려든 거야. 맞아 안 맞아? <laughs> 저 멍청한 저 이제 군대 갔다 온 저 연간 장교도 별 수 없고 맞아. <laughs> 맞아 안 맞아? 그걸 맞아 안 맞아요를 벌써 한 두 번 하면은 아 이게 맞아, 박, 박수가 나와야 이게 끝날 거다 이거. 그걸 잡아야지. 그거 맞아요 안 맞아요? 그 말에 귀를 기울이면 끝나는 거야. 즉 소리, 이염승과 소리에서 답을 구하는 자는 진화를 볼 수 없다. 맞아 안 맞아? 그래 안 그래? 그렇게 가르쳐 주는데도 금방 나는 박수 소리가 안 나는 강의를 해본 적이 없어.
여러분들이 조금만 머리가 돌아간다면 사람이 적을수록 박수 소리를 많이 낼 수가 있는 거야. 어. 그거를 삼십육 개에서는 노적봉 전법이라고 그래. 노적봉 전법. 맞아, 맞아. 사람이 적을수록 박수를 많이 쳐가지고 분위기를 띄워줘야. 강사가, 강사가 재밌는 이야기를 해줄 거 아니야? 그렇지 않으면 그냥 시간만 보내버려. <laughs> 맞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거야말로 공자가 한 말하고 석가모니가 한 말이 같아 안 같아? 약이 색견하거나 이염성고하면 신행사돈이 불능견 진리라. 이런 귀와 눈으로 들은 거는 진실이 아니야. 그러니까 유튜브에다가 함부로 글 올리지 마! 어디 함부로 글을 올려? 하늘에 저주가 들어갈 것이다. 내가 누군데 내 앞에 함이 감히 그런 글을 올리고 내 측근들을 비아냥거리고, 우리가 하나로 뭉쳐도 서울시장 선거가 앞에 남아있고 대통령 선거가 지금 코앞에 다가오고 있는데 우리는 맨날 여러 사람들이 싸움만 하고 있으면 되겠나? 어, 신인이 화를 내면은 지구가 위험해져. 정말 내가 인간들에게 실망하면 지구 스케줄이 바뀌어.
신과 함께 구독, 좋아요. 자, 에너지 보낼게요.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사랑합니다.